계속해서 대담 이어갑니다. 매주 화요일이면 서귀포 매일올레시장에 사랑의 밥차가 뜹니다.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가 운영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이 지역 어르신들이 매주 건강한 한 끼를 맘 놓고 드시고 계십니다. 그 어느 때보다 사랑의 손길이 필요한 연말을 맞아서 봉사와 나눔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데요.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 김진아 운영지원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사랑의 밥차 나갔다 오셨다고요?
네.
네, 오늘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식사하고 가셨나요?
오늘은 음, 이백육십여 명 정도의 어르신들이 찾아오셨고요.
네.
삼성여고 총동문회에서 맛있게 점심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사실 코로나 전에는 삼백 인분을 준비해도 모자른 적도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 년여를 쉬고 다시 오월에, 올해 오월에 시작했는데 어, 그때는 백칠십 명 정도 어르신들이 오셨어요.
음.
저희 점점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laughs> 어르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면 코로나십구 시기였던 이 년여 동안에는 밥차 관련 사업은 아예 못 하셨던 거예요?
아, 저희도 마냥 실수만은 없어서 저희는 그 반조리 식품 위주로 식료품 키트를 꾸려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가가호호 직접 문 앞까지 배달하는 이런 형식으로 추진을 계속하였습니다.
네. 음. 네. 음, 사랑의 밥차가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의 주력 사업이잖아요.
네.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나요?
예, 저희는 이천십이 년도 십일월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후원하는 전국 삼십사 개 기관 중에 제일 호로 기증을 받아서 시작을 하였는데요.
네.
올해 십 년째를 맞이합니다. 저희 서귀포시 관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과 차상위 계층을 위한 무료급식 사업이고요. 어, 자원봉사자분들이 직접 음식 조리 및 배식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매주 한 끼 균형 잡힌 식사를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지속을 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이제 밥차를 담당한 지 삼 년이 좀 지나고 있는데요.
네.
저는 어르신들이 집에서 쉽게 해 드실 수 없는 조금 번거롭거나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을 선택하고 있고요. 어, 돌아가신 아빠를 생각하면서 어, 좋아하실 만한 또 드, 드시면 잘 드실 것 같은 메뉴를 선택하면 어르신들도 충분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는 한정된 예산이지만 점차 후원해주는 개인 및 단체가 늘어나고 있어서 점점 다양하고 좋은 메뉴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음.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 서귀포 지역에 있는 자원봉사자들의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개 단체에 몇 분 정도 함께하고 있나요?
예, 오늘 현재 저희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에는 팔백십오 개 단체 사만 팔천팔백팔십오 명의 자원봉사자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 서귀포시 인구가 지금 십구만 명에 도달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에 비례하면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자원봉사자로 등록되어 있는 셈이에요.
음, 규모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서귀포 지역의 자원봉사가 활성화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그 이천이 월드컵 대회를 비롯해서 서귀포에는 크고 작은 스포츠 대회나 문화 행사가 많이 개최되었죠.
네.
여기에서 꼭 필요하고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 자원봉사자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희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로 하여금 자원봉사자 덕분에 대회를 잘 치렀다고 덕담 칭찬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사랑의 밥차 말고도 센터에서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집중하고 계신가요?
네, 어, 저희는 어려운 가구 주거 개선 사업이나 자원순환 프로젝트 같이 어, 다양한 사업이 있지만 특히 올해는 읍면마을 위주의 사업을 많이 진행했는데요.
네.
어, 첫 번째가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 삼다수의 후원으로 읍면마을을 찾아가는 해피투게더 행복밥차가 있어요.
네.
어, 읍면마을 그 마을 단위로 저희가 찾아가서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한 끼 식사와 더불어서 건강보건버스의 간단한 건강검진, 그리고 저희 레크레이션 봉사단이 직접 어르신들의 뇌 건강을 위한 어, 그 게임이나 몸풀기 운동, 그리고 족욕도 해드리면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네. 음.
그리고 저희가 가족봉사단 아이들과 함께 남원읍 팔의 일이 마을 안에 그 수국 육백 모를 심었어요.
음. 네.
어린이 고사리 손으로 직접 <laughs> 심었거든요.
음, 대견하네요.
예, 아마 삼, 사 년 후에는 여기가 hot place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예, 그리고 저희 읍면마을 어르신들에게 반려식물 키우기 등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과 즐겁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정말 사회에 꼭 필요한 일들을 해주고 계시네요. 팀장님은 언제부터 센터에서 일을 하셨나요?
예, 저는 그 자원봉사에 좀 관심은 있었는데요.
네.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이천십구 년 구월에 센터에 왔고요.
음.
덕분에 너무나 아름다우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과 행복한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일은 힘들고 체력은 딸리지만 <laughs> 예, 봉사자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는 걸 보면 정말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떤 일이 힘드셨나요?
저희 사실 봉사자 여러분들이 하는 걸 보면 저는 힘든 일은 없죠.
네.
<laughs> 예, 그런데 그 비가 오거나 추운 날씨, 그리고 그 아주 더운 날씨에 외부 행사에 봉사자분들을 배치하면 솔직히 너무 죄송스러워요.
어. 음.
이럴 때면 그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분들을 위해서 미약하나마 인정제도를 마련하고 격려를 해줄 수 있는 거를 찾아야 되는데요.
음. 음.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방법을 찾아서 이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게 저와 우리 센터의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도움이 필요한 곳들을 직접 다니시면서 뭐 기억에 남는 사업이나 기억에 남는 분 계실까요?
예, 저희가 오월이면 그 고령농가 마늘 수확 일손 돕기에 참여를 하는데요. 그 마늘 수확이나 마늘 농사는 힘들다는 선입견이 있어서 참여자가 저조한 게 사실이에요.
네. 음.
그런데 저희 그 저희랑 협약한 세종시 자원봉사센터 소속 자원봉사자분들이 직접 사비를 들여서 여기까지 내려오셔서 예, 그 일손돕기에 참여를 해주셨거든요.
음. 네.
정말 자원봉사자라는 글자 대단합니다.
아.
<laughs> 예, 그분들이 내려오신 걸 보고 저기 서귀포시 자원봉사자분들도 더 열심히 하겠다, 저희 회원들도 더 열심히 참여하겠다라는 동기부여도 되었고 자원봉사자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음. 아, 정말 멋있는 분들 많으십니다. 자원봉사 활동의 이런 효율성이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음, 저는 특별히 없을 것 같아요.
음.
아름다운 마음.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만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사실 봉사라는 걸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거다 이렇게 여기는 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어떤 분들이 봉사활동에 참여를 하면 좋을까요?
어, 가끔 찾아오셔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봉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이 많으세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봉사는 누가 시켜서 또는 누가 알려줘서 시간이 남아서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 봉사 분야는 너무나 다양하거든요.
음.
그 봉, 지금 열심히 하는 봉사자분들을 보면 그 시간이 남아서가 아니라 직장을 다니면서도 한 달에 한두 번 연가를 받아서 봉사활동을 참여하시고요.
네.
서귀포 같은 경우에는 밀감 농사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아침 일찍 밀감밭에 가서 소독약을 하시고 봉사 현장에 나오십니다. 정말 봉사에 빠지신 분들이 많아요.
어.
절대 시간이 남아서 하시는 건 아니에요.
네. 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혹시 이런 분야의 전문가들이 좀 봉사활동에 참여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계신가요?
음. 네, 그 지금도 보면 자원봉사라는 게 단순히 뭐 쓰레기를 줍거나 그 행사에 가서 급수봉사를 하거나 이런 단순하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지만 저희 활동하는 걸 보면 건축 기술을 가지신 분들이 재능을 기부해서 하는 것처럼 다양한 기술을 가지신 분들이 재능 봉사 활동을 하셔도 좋고요.
음. 네.
요즘에 이제 탄소 중립이나 자원순환을 위해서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활동하는 것도 좋고요.
네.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게 플로깅 활동이잖아요.
어, 그렇죠.
예, 음, 쓰레기도 줍고 건강도 챙기면서 주변 지인들과 지역사회를 위해서 함께 활동하는 것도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서귀포시 더 나아가서 제주가 어떤 사회가 되기를 바라시나요?
예, <laughs> 저희 서귀포시 자원봉사센터가 일 년에 한 번 소식지를 발행하는데 이 소식지가 원래 십팔 호가 발행되었어요.
네.
음, 여기 테마가 사랑과 나눔입니다.
네.
저는 모두가 모두를 사랑하고 나눌 수 있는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을 꿈꿉니다.
네, 행정과 관계기관이 열심히 노력하지만 그래도 손이 안 닿는 사각지대가 늘 있기 마련인데요. 바로 그런 곳에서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이웃을 내 몸처럼 살펴봐주는 분들이 바로 자원봉사자분들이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합니다. 모두가 모두를 사랑하고 나눌 수 있는 더불어 사는 세상을 저희도 응원을 하겠고요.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